한번 테스트 해볼게요. 자, 시작하면 사자가 지금 여기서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라고 말을 하고 돌아보고 있죠. 강아지가 저희가 여기 이 적외선 장애물 센서 앞에 손을 갖다 대면 움직입니다. 네, 근데 만약에 우리가 이 강아지가 움직이는데 사자가 왼쪽을 보고 있다. 그러면 이렇게 윽 하면서 원래 제자리로 돌아오죠. 아니라면 앞으로 조금씩 나아갑니다. 이렇게 해서 이렇게 조금씩 사자가 뒤돌아보는 게 랜덤한 시간이 걸려요. 그래서 빨리 걸릴 수도 있고 천천히 걸릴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거를 타이밍을 잘 맞춰서 앞으로 가게 됩니다. 오, 진짜 빨랐죠, 이번에는.